알아서 좀.
형이랑 형준이 기다리고 있어.
형 슬레이트 한번 쳐주세요.
하나, 둘, 셋.
짱. 시작. 인터뷰 하나만 하겠습니다.
무슨 인터뷰야?
원 스트라이크 투볼에 헛스윙하고 왜 나오셨죠?
아, 볼카운트 착각.
아주 큰 실수일 것 같은데요.
잠을 자는 줄 알았어요. 뭐에 씌인 것 같았어, 진짜로. 나.
꿈을 꾸셨나 봐요.
어.
지금 이원재 선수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뭔데 이거? 뭐하는데?
형준 티비입니다.
형준 티비?
네. 아, 쓰리김 티비요.
노잼 아니야?
네?
쓰리김 티비.
노잼?
아, 방금 시작했어요.
방금 시작했어?
네. 인터뷰 한번 요청하겠습니다.
예.
지금 무슨 노래를 듣고 계십니까?
지금이요? 아무것도 안 듣고 있어요. 유튜브 보고 있었습니다.
네.
아, 저 유튜브가 아니라 지금 전력 분석하고 있었어요.
아, 역시 잘 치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오늘의 선발 투수에 대해서.
요즘 타격감 어떠십니까, 원장?
요즘이요?
예.
좋은데.
카메라 좀 봐도 계시죠?
네. 괜찮아요, 요즘.
아, 괜찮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꼭 좋은 활약 펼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준 티비 짱.
빼놓을 수 없는 저희
아, 아, 근데 왜 하는 거야 갑자기?
저희 아버지 촬영하러 왔습니다.
아, 이거 왜 했냐고.
요즘, 요즘 다이노스 채널의 인기 스타.
네.
너 해달래?
네. 이거 조회수 잘 나오면 저희 이제 돈 좀 받아야죠.
그래?
네.
커피라도 먹을 수 있니?
네.
근데 니들 커피 살 돈도 없냐 뭐 이런 거에서 뭐 그런 거라도 얻어먹으려고.
지금부터 최승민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착석 바, 부탁드립니다.
지금 팬들이 원하는데 진짜예요 이거?
이거 진짜 찍는 거예요. 이거 진짜 찍는 거야.
최승민 선수 인터뷰 거부를 점점점.
이거 팬들한테 한 건데 한마디 한번 해달라고.
어?
팬들한테 한번 찍는 건데 한마디 해달라고.
This is for the fans. You, you got anything to say to the fans?
Uh, fans, you're the we have the best fans here at N C. Uh, you guys are great, and uh, we're gonna keep trying to win games for you.
지금부터 최성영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성령이 형? 성령이 형? 형이 보고 있는 거 맞아요? 인터뷰. 첫 득점을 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중요한 순간에서.
아주 짜릿한 쾌감을 느꼈습니다.
끝이에요?
그걸로 인해 이겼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끝이에요?
네, 끝입니다.
진짜 성의가 없네요.
너는 왜
선수 캠, 제 캠입니다 지금. 제 티비. 형, 슬레이트 한번 쳐줘.
어떻게?
박수 한번 쳐줘. 하나, 아니 하나? 하나, 둘, 셋.